한 유아용품 매장. 여기에 아이는 물론 엄마의 건강까지 챙겨준다는 아이템이 있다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에 전자파를 차단해주는 담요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아, 네. 이쪽으로. 예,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전자파를 차단해주는 담요? 그냥 폭신한 보온 담요 같은데?
아, 네, 정말로 이 제품이 전자파 차단에 효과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어, 미국에서는 미국 뉴욕맘들 사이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어, 특수 기술을 착안한 원단이 저희 제품에 덧대 있어서 어, 오십 데시벨 이하로 들어오는 일상생활의 전자파를 구십구 퍼센트 이상 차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미국과 한국에서 전파 연구소를 통해서 어, 차폐 성능을 입증을 하였습니다.
어디 실험해볼까? 휴대전화를 이용해 살펴보니 마술처럼 전자파 세기 신호가 확 줄어들었다.
아, 네, 과장님. 이 재질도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네, 저희 제품은 어, 안쪽 면은 전자파를 차단하는 어, 특수 기능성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어, 다른 한쪽 면은 백 퍼센트 순면, 그리고 유기농 용법으로 만들어진 오가닉 면, 그리고 양모 재질로 되어 있는 고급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손대면 녹아들 것처럼 부드러운 면까지 정말 톡톡히 사랑받을 만하겠다.
아, 네, 어머니. 지금 제품 보시고 계신데 제품 직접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어, 일단은 요즘에 애들이 전자파에 많이 노출돼서 걱정하고 그랬는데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걸 잘 몰랐는데 여기 와서 알게 돼서 어, 구매할 의욕이 있어서 <laughs> 한번 보고 있어요.
네. 아,
제품도 오가닉이고 그래서 애들한테도 좋고 보드라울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또 전자파에 좋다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전자파 요즘에 제가 뭐 아이패드나 이런 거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요즘에는 애들이 어떻게 그 현대 <laughs> 현대에는 이렇게 전자파에 너무 많이 노출되니까 티비나 뭐 아이패드 뭐 이런 거 스마트폰 이런 거 안 보여주고 할 순 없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왕이면 전자파에 좀 덜 그 뭐라 그러죠? 차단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좀 유용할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이 있는 거 보니까.
같은 원단의 복대와 티셔츠도 출시되어 직접 착용할 수도 있다는데.
어, 저희 제품과 함께 하시면 한국과 미국에서 구십구 퍼센트 이상 차폐 성능을 입증을 한 제품이고, 어, 니켈과 같은 중금속이 전혀 함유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산모뿐만 아니라 영유아 자녀들한테도 알레르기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제품과 함께 건강한 아이 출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상의 전자파는 이제 그만! 깔끔한 전자파 차단 제품으로 어머님과 아이의 건강을 지키세요.